사무엘하서 22장 21절부터 35절입니다. 내가 의롭게 산다고 하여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내려주시고 나의 손이 깨끗하다고 하여 주님께서 나에게 보상해 주셨다. 진실로 나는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무슨 악한 일을 하여서 나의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도 아니하였다. 주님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지켰으며 주님의 모든 법규를 내가 버리지 아니하였다. 그 앞에서 나는 흠없이 살면서 죄 짓는 일이 없도록 나 스스로를 지켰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내가 의롭게 산다고 하여 나에게 상을 주시며 주님의 눈앞에서 깨끗하게 보인다고 하여 나에게 상을 주셨다. 주님께서는 신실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대하시고 흠없는 사람에게는 주님의 흠 없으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간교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교묘하심을 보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불쌍한 백성은 구하여 주시고 교만한 사람은 낮추십니다. 아, 주님은 진실로 주님은 나의 등불이십니다. 주님은 어둠을 밝히십니다. 참으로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나는 날쌔게 내달려서 적군도 뒤쫓을 수 있으며 높은 성벽이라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완전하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신실하다. 주님께로 피하여 오는 사람에게 방패가 되어주신다. 주님 밖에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밖에 그 어느 누가 구원의 반석인가. 하나님께서 나의 견고한 요새이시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걷는 길을 안전하게 하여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발을 암사슴의 발처럼 튼튼하게 만드시고 나를 높은 곳에 안전하게 세워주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투훈련을 시키시니 나의 발이 놋쇠로 된 강한 활을 당긴다. 아멘. 의인의 삶과 의인에 대한 보상을 말씀합니다. 다윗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21절에 내가 의롭게 산다. 나의 손이 깨끗하다. 24절에 그 앞에서 나는 흠없이 살면서 라고 했습니다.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희고 깨끗하고 순수했습니다. 24절에 죄 짓는 일이 없도록 나 스스로를 지켰다. 25절에 주님의 눈앞에서 깨끗하게 보였습니다. 율법을 경시하는 자들에 비해서 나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완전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다윗도 죄가 있었습니다. 우리아를 죽인 일과 인구 조사를 해서 벌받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의인이었습니다. 죄는 지어도 회개하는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22절과 23절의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내리는 이 명령은 당신들이 실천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당신들의 능력이 미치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킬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정확히 말해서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런 삶을 살고 이렇게 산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해야 합니다.
이런 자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21절과 25절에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내려주시고 보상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상 주신다는 말은 후대한다, 보답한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행한 선과 악에 따라서 보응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에 따라서 달리 대하십니다. 26절에 주님께서는 신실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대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보이십니다. 26절에 흠없는 사람에게는 주님의 흠 없으심을 보이시며 27절에 깨끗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라고 했습니다. 깨끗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마음과 삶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27절에 간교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교묘하심을 보이십니다라고 했습니다. 마음과 행동이 비뚤어져서 절망적인 자에게 하나님도 그를 악하게 대하십니다. 28절에 주님께서는 불쌍한 백성은 구하여 주시고 교만한 사람은 낮추십니다라고 했습니다. 비천하여 억압받는 겸손하고 경건한 자는 구원받습니다. 부자이고 권력과 힘이 있지만 경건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께서 낮추십니다. 다윗이 고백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29절에 진실로 주님은 나의 등불이십니다. 주님은 어둠을 밝히십니다라고 했습니다. 등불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등불은 기쁨과 행복을 상징합니다. 등불은 인도하심을 의미합니다. 어둠은 멸망이 왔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생명의 근원이자 형통함의 원인으로 다윗 자신의 인도자로 고백했습니다. 30절에 참으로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나는 날쌔게 내달려서 적군도 뒤쫓을 수 있으며 높은 성벽이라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빨리 성을 포위하여 아주 빨리 성을 포위하여 정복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런 능력을 소유했었다고 선언합니다. 31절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완전하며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신실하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은 보석처럼 그 자체 완벽하여 품질이 보증됩니다. 31절에 주님께로 피하여 오는 사람에게 방패가 되어 주신다. 32절에 주님밖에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의 하나님밖에 그 어느 누가 구원의 반석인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도움을 줄 분이 없습니다. 33절에 하나님께서 나의 견고한 요새이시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걷는 길을 안전하게 하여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요새는 거처요 집입니다. 하나님 안에 안전한 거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쉴 집이라고 했습니다. 34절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발을 암사슴의 발처럼 튼튼하게 만드시고 나를 높은 곳에 안전하게 세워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암사슴은 빠릅니다. 고대 전쟁에서는 빨라야 이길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빨리 뛰었습니다.
높은 곳에 세우심은 승리하여 높이 들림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25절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투훈련을 시키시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다윗에게 전쟁하는 방법과 기술을 가르치셨고 훈련시키셨습니다. 35절에 나의 팔이 놋쇠로 된 강한 활을 당긴다 라고 했습니다. 놋으로 만든 활은 당기려고 하면 굉장한 힘이 듭니다. 놋활을 쓰면 적이 겁을 먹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힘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음식을 먹는 것도 기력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병들어서 아파서 소화시키기 어려울 때는 조금만 먹어야 됩니다. 소화시킬 수 있는 만큼만 먹는 것이 지혜입니다. 신앙적으로는 교회 예배에 나올 만한 힘이 있어야 합니다. 시험에 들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은 교회 예배에 나올 만한 힘이 없습니다. 새벽기도에 나올 만한 힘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할 만한 힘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힘이 있어야 합니다. 힘을 주십사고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승리와 복의 원천이십니다. 힘을 주시고 도와주시고 지도하셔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받기 원하면 첫 번째는 불신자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을 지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에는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들, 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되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 합격을 들고 합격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허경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